비즈 투데이입니다. 기아가 소형 SUV 중 하나인 셀토스의 연식 변경 모델 The 2025 셀토스를 출시하고 본격적인 판매에 들어갔습니다. The 2025 셀토스는 고객들이 선호하는 편의 및 안전 사양을 기본화하고 상위 트림에만 있던 고급 사양을 중간 트림까지 확대 적용했습니다. 특히 LED 리피터 일체형 아웃사이드 미러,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 1열 열선 시트, 실내 소화기를 전 트림에 기본 탑재했습니다. 셀토스는 1.6 가솔린 터보와 2.0 가솔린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됩니다. SK텔레콤은 AI 기반 반려동물 진단 솔루션 엑스칼리버를 세계 최대 반려동물 시장인 북미 지역에도 본격적으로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SK텔레콤은 캐나다 반려동물 의료장비 업체 뉴온앤니키와 엑스칼리버의 캐나다 지역 유통계약을 체결했고 미국의 엑스레이 장비 유통사 마이벳 이미징과도 엑스칼리버 도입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SK텔레콤은 호주와 인도네시아에 이어 북미 지역으로까지 엑스칼리버 진출이 확대됨에 따라 AI로 개나 고양이의 심장을 자동으로 계측할 수 있는 솔루션을 추가해 활용도를 높이겠다고 전했습니다. LG U+가 서울 지하철 9호선 LTER, 즉 철도 통합 무선망 사업을 단독으로 수주해 이달 본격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LTER은 4세대 무선통신 기술인 LTE를 철도 환경에 최적화한 철도 통합 무선통신 시스템으로 기관사와 관제실 등이 상호 소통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서울 9호선 LTE 구축 사업은 개화역 신논현역 구간에서 구축 중이며 언주역, 중앙보훈병원역 총 13개 역사 구간에도 내년 11월까지 설치를 완료할 예정이라고 LG U+ 측은 설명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이 원자로 냉각재 펌프용 전동기의 시제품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 전동기는 냉각재를 순환시켜 원자로의 열을 효과적으로 제어하는 역할을 하며 표준형 원전에 사용되는 전동기는 그동안 전량 수입했습니다. 한수원은 지난 2020년 국산화 작업에 착수했으며 약 4년간의 기술 개발 끝에 시제품 제작과 성능 시험에 성공했습니다. 완제품 국산화에 성공하면 앞으로 최소 약 1,100억 원의 전동기 수입 대체 효과는 물론 관련한 주요 부품의 국산화 작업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한수원은 기대했습니다.